음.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한의학입문TV 강의를 맡은 한의사 이한영입니다. 예, 바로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앞 시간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어떨 때는 뭐 그 이런 내용 뭐 저런 내용 해가지고 그 짧은 글에도 많은 시간을 할애하면서 강의하는 경우도 있고, 막 이런 글들 이렇게 그 나열식으로 돼 있는 거, 뭐면 뭐하고 뭐는 뭐하고 이런 것은 그냥 한번 그냥 읽어보면은 그냥 상식적인 거니까 뭐 큰 설명이 없다고 봅니다. 예. 하하면은, 자, 하하면, 보하면, 구하면, 침하면, 예. 그리고 이제 뭐 도인 안교라든가 안마라든가 증위라든가 앞, 앞에서도 예, 설명한 것들, 예, 그런 거죠. 보완 뭐 해가지고 한 거니까. 아, 하법을 쓰면은 뭐 폐색된 게 소활하고, 예, 풀리고 이런 소리죠. 보하면은 허핍한 것에, 예, 도움이 되고, 그래서 뜸을 뜨면은, 예, 음양을 통하게 하고, 침을 놓으면은 그 위기 영향을 뭐 운행시킨다, 뭐 이런 뜻이죠. 예. 그런데 이런 거는 그 실질적으로 잘못 이해하면은 문제가 있다. 여러분, 침이 어떻게 말하면 이 영위를 조절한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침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바깥을 치료함으로써, 소위 말해서 피부에 자극을 줌으로써 어떠한 그 내, 내적인 면을 치료하는 건 역할도 하는 거거든요. 이것은 다소 이런 것들은 다 그냥 피상적인 그와 같은 말이에요, 여러분. 그냥. 예. 아이, 그러면 침 놓으면 이렇게 안 됩니까? 예. 침 놓으면은 침 놓고도 변비를 치료하는 경우도 있다고 그러는데, 예. 있는데. 예. 그러니까 여러분 구법을 써도, 예, 허핍을, 예, 치료되는 경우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전부 다 호문으로 읽어야 된다. 뭐는 반드시 뭐다라고 생각할 필요 없어요. 바꿔 들어가면서, 예, 우리가 생각할 필요가 있다. 하법을 썼는데도 여러분, 예, 피부가 좋아지고 피부의 그 어떤 그 에너지화가 좋아지는 경우도 얼마든지 있죠. 예. 그래서 우리가 항상 통합적인 사고방식을 갖자. 예. 도인안교 관절의 사기를 내몰고, 안마는 가히 기육의 그 부음한 것을, 예, 구축하고, 뭐 증위라고 하는 건 뭐 요즘은 사우나죠. 뭐 냉증을 열어젖히고, 뭐 난세는 양을 생하고, 아이고 참나. 예.
유열은 정신을 깨, 맑게 해주고 화화는 기를 안정시키며, 만약에 만일의 경우 실증인데 하하지 아니하면 사람 마음의 그, 그 복창, 여기 심자가, 예. 아, 심에 창만감을 느끼고, 예, 범만해서, 예, 범만으로 고종에 그 어지러워지고, 허한데 보하지 아니하면 사람의 어떤 그 기혈이, 예, 사람의 기혈이 소산되고 기육이 소모되고, 예, 정신이 산란해지고 뜻이 다 혼미해진다. 여러분 이것도 굉장히 그렇지 않다는 게 더 많아요. 예, 그렇지 않다는 거. 여러분 기혈이 허해서 기혈이 소산되는 게 아니라, 예, 병에 의해서 항상 병에 의해서 소산되고 기육이 모망되는 거는 여러분 허해서 그러는 게 아니라 열에 의해서 그런 경우가 더 많아요. 현실적으로 여러분. 예, 이거 착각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사람이 보니까 자, 둘 다 해당되는 거예요, 여러분. 실에도 이런 경우가 훨씬 많아요, 여러분. 일시적으로 어떤 오늘 오신 환자분인데 너무 말랐어요. 예, 그래서 왜 이렇게 말랐냐 그랬더니 최근에 예를 들어서 십 킬로그램가 빠졌대요. 소화기 기능이 나빠져서. 그런 경우가 바로 이와 같은 데 해당이 되죠. 그러면 그런 약을 어떤 약을 써야 되느냐. 여러분 살 빼는 것보다 살찌게 하는 게 더 어려워요. 이것도 제가 그 선생님한테 아주 귀에 못이 박게 들었는데, 처음에 이거 실질적으로 해보면 그래요. 살이 한 십 킬로그램 빠졌는데 처음에 이 킬로그램에서 삼 킬로그램 찌게 하는 게 어려워요. 쪘다 다시 빠져요. 이 습관을 안 고치면은. 요거를 그대로 유지하면 삼 킬로그램 찐 데서 오 킬로그램 다시 회복하는 거는 쉽지가 쉬워요. 비교적. 처음에 이, 삼 킬로그램를 살을 찌우게 한 다음에, 그러면 이게 왜 어렵냐. 이 사람의 장의 기능이 회복이 되지 않으면 어려운 거예요. 그럼 어떤 약이 정말로 이와 같은 좋은 약이냐? 그게 바로 사군자탕류예요. 예. 우리가 보통 말하는 사군자탕이나 항사 육군자탕, 거기에다가 계지라든가 곽향 같은 거를 가해가지고 굉장히 많이 오랫동안 복용을 해야 돼요. 예, 저는 이런 경우를 치료한 경험이 더러 있어요. 왜냐하면 이, 잘 아니까. 그러나 또 반대도 있어요, 여러분. 기육이 손망되는 경우, 열, 예를 들어서 열병에 의해 가지고서 대병 차후에 열병으로 미진한 열이 계속 진행이 됐을 때 사람의 근육이 예, 솟악해버려요. 예, 빠져버려요. 예, 진액이 다 빠지고. 그럴 때는 반대로 석고지제를 써면서 그 자음지제하고 치면서 조금씩 조금씩 회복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나 어느 게 더 어렵냐면은, 예, 소화 기능에, 장애 기능이 나빠져가지고 체중이 빠진 게 고치기가 어렵더라고요. 시간이 엄청 걸려요. 이거는 막 일 년, 이 년씩 걸려요. 그리고 이런 것은 약을 쓰는 게 문제가 아니라 생활 습관을 고쳐야 돼요. 자, 찬 거 냉장고에 들어와, 들어갔다 나온 거 먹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과일도 이와 같은 사람들의 찬 과일은 독이, 독이지 영양이 아니에요. 자, 우리가 정상적인 사람들은 과일을 먹어도 되지만 이렇게 장의 기능이 무력해지고 흡수 기능이 무력해 나쁜 사람들은 잘못하면은 정말로 우리가 그 몸이 그 망양증인 사람들은 정말 과일 조심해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처음에 우리 선생님은 한의학적 지식이 뭐 굉장히 뭐 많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런 거에 대해서는 아주 그 놀라울 정도로 식견이 돼요. 그것은 제가 평생을 두고 생각을 해보면서 그 말이 참 맞는 것 같아요. 예. 이런 경우 이 사람들은 소위 말해서 요즘 말로 말하면은 알레르기 비후염 같은 경우, 수액성 질환, 코라든가 귀라든가 이런 쪽의 병들이 의외로 또 많아요. 장이 찾으면, 장이 그 적정한 온도를 유지하지 못하면은 소화기 내에 어떤 흡수 기능이 나빠지면서 물이, 물도 생기고 그러면은 그 증상이 코나 충, 충수, 뭐 저기 뭐야, 중이염이라든가 축농증이라든가 어떤 알레르기 비염이라든가 어떤 콧물을 찍찍 흘린다든가 이런 게 많이 생겨요. 예. 그래서 그 소문에 그 말 있잖아요. 제가 아주 이거는 정말로 형한 음냉, 몸을 차갑게 하고 몸에 찬바람을 맞고 음, 아이고 갑자기 그 아이고 음자가 예, 생각이 예, 예. 형한 음냉 하면 아 마실 음이지. 예, 아이 죄송합니다. 저도 나이 먹으니까 이제 자꾸만 깜빡깜빡해요. 몸을 차갑게 하고 찬물을 많이 마시면, 자, 이게 언제 벌어지죠? 여름에 벌어지는 거죠. 에어컨을 예를 들어서 바깥의 온도보다 한 삼, 사십 도인데 저도 물론 뭐 더위를 타니까 어떨 때는 저는 실내 온도를 그래도 한 이십사 도에 맞춰요. 이십사 도 정도. 근데 관공서라든가 심지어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학교에 가면 막 십팔 도로 막 틀어놔 봐요. 애들이. 이게 다 골병 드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너무 낮은 거예요. 그리고 찬 거를 너무 많이 먹는다. 찬 음식을. 예, 여름 되면은. 그렇기 때문에 체질적으로 몸이 그 망양인 사람들은 여름에 병이 오기가 쉽다는 거죠. 예, 설사병 같은 경우 여름에 생기지 겨울에 잘 안 생겨요. 겨울에는 다 따뜻한 걸 먹으니까. 예, 그래서 어떤 증상이라 하더라도 항상 이것을 이거다라고 단정 지으면 안 된다. 예.
만약에 땀, 땀 흘리는데 땀 흘리게 하지 아니한즉 모공이 예, 그 뭐 폐색되고 민절에서 마치게 되고 민절로 끊어진다 이 소리죠. 예. 토, 토, 맞, 토에 해당되는데 토하지 아니한즉 겨, 가슴이 꽉 막히고 예, 천식하면서 수, 수음이 예, 숨을 마시지 못하고 죽고 뭐 이거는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됩니다. 예. 마땅히 구해야 되는데 구하지 않으면은 뭐 사람으로 그 냉기가 응, 무겁게 응, 응결, 응결되고 음독이 안에서 취하게 되고 모이게 되고 걸기가 상충하고 뭐 분추불산해서 예, 소감하게 이르게 되며 그 침, 침을 놔야 되는데 침을 놓지 아니한 즉 뭐 영위가 불행하게 되고 경락이 불리하고 예, 점차적으로 그 사가 점차적으로 진을 이기고 예, 모, 몸에 하면서 예, 어두워진다. 이 어두워진 건 정신이 혼미해진다 이런 소리죠. 몸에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뭔가 이렇게 몸을 이렇게 머리라든가 몸을 감싸 가지고 어둔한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기분이 별로 이렇게 안 좋다 이런 뜻이죠. 예. 자, 도인해 해야 되는데 도인하지 아니하면은 뭐, 뭐 관절이 뭐 사가 침습하게 되고 또 고가 응결돼서 통하기 어렵고 안마해야 되는데 안마하지 않으면 어, 기욱의 그 이 음이 뭐를 말하는지 모르겠어요. 기욱에 돌아가서 오랫동안 머무르고 소멸되지 않고 증위해야 되는데 증위하지 아니하면은 뭐가 그 냉기가 잠복해서 점차적으로 비골증이 생기고 난세해야 되는데 난세하지 아니하면은 양기가 행하지 않고 음사가 그 상해하게 된다. 그냥 뭐, 그 뭐 예과 때나 하는 얘기인데 여러분들한테 이거를 뭐 새삼 말을 하려니까 저도 조금 쑥스럽네요. 예. 마땅히 하해 부당하이 하, 해지, 해서는 안 되는데 하하게 되면 사람들로 하여금 그 장, 그러니까 위장을 뭐 개탕하고 막 통솔하면서 설사를 하면서 금하지 못하며 그러니까 설사병을 일으킨다 이런 것들이죠. 땀을 내서는 안 되는데 땀을 내게 하면은 뭐 기육이 뭐 이렇게 된다. 예, 소절하게 되고 진액이 고무하게 된다. 뭐 이런 거죠. 토해서는 안 되는 토하게 하면 사람의 정신이 벌란해지고 장부가 뭐 분돈하게 된다. 이런 것도 여러분 예, 틀린 말이죠. 예, 위험한 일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것은 한토화법이라든가 뜸 뜨는 거, 이것은 상한론에 나와 있잖아요. 예, 너무 잘못해가지고 남용을 함으로써 괴병을 초래하는 거죠. 예. 그런데 상한론에서는 구체적으로 괴병의 증상을 가지고 얘기한 반면에 이런 식으로 싸잡아 가지고서 여러분 뭐 이런 식으로 다 얘기를 해버리면은 안 된다는 거죠. 예. 자, 뜸을 떠, 뜸을 떠서는 안 되는데 뜸을 뜨면은 사람들의 어떤 경락을 중상하게 되고 그 화독을 내축하게 돼서 도리어 그 중화에 해를 끼쳐서 마침내 치료할 수 없게 이르른다. 아, 참 이거 뭐 그래도 한번 여러분 그 한번 읽어보죠. 그래도 예. 침을 놔서는 안 되는데 침을 놓게 되면 뭐 기혈이, 예, 혈기가, 예, 손상이 되고 기관이 뭐 세축하고, 예, 도인해서는 안 되는데 도인하면 사람의 그 진기가 노폐하게 되고 사기가 망행, 망행한다. 이건 뭐 좀 지나친 것 같아요, 여러분. 예. 도인한다 그래가지고 뭐, 뭐 이것을 진, 과하게 했을 때지. 예. 어느 정도는 우리가 뭐 예를 들어서 가벼운 뭐 맨손 체조라든가 어떤 그것은 잘 하면은 되죠. 운동도 마찬가지죠. 어떻게 보면 운동이 적당하게 하면 좋지만은 운동이 예를 들어서 운동을 직업으로 하는 선수들한테는 운동 자체가 질병을 초래하잖아요. 관절 질환이라든가 이런 거. 그건 마찬가지거든요. 어떤 것도 지나치면은 문제가 될 수가 있는 거죠. 안마해서는 안 되는데 안마하면은 예, 뭐 기육이 진창하고 근골이 뭐 서창하고 뭐 이런 식으로, 증유해서는 안 되는데 증유하면은 뭐 양기가 편, 편행하게 되고 음기가 안에서 모이게 된다. 예. 그러니까 이것도 일종의 동의반복어죠. 양기가 편행하면은 당연히 음기가 안에서 뭉치게 된다 이런 거죠. 예. 난세해서는 안 되는데 난세하게 되면은 그 습착 기부가 기부의 피부에 습이 착하게 되고 그 기체의 열이 발생하게 된다. 연류해서는 안 되는데 연류하게 되면은 기가 그 모이게 되고 뜻이 예, 꺾이게 되고 건망상지하게 된다. 아이고, 대체로 치료는 그 합당함을 요하니 맥상과 증후를 조금 예, 바로 뒤에 예, 이렇게 나열하라 한다. 이건 제가 해석을 잘못한 것 같은데, 예. 나열호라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예. 예, 죄송합니다. 이건 아닌 것 같아요.
맥이 그 긴삭하지 아니한 즉 발한해서는 안 되고 맥이 실삭하지 아니하면은 하하지 말라. 하하라. 이게 진을 어떻게 해야 되나? 맥상과 병후를, 아, 이거 의미가 조금 불투명하네요. 예. 이거 죄송합니다. 예. 심흉이 패하지 않고 답답하지 않, 막히지 않고 청맥이 미약하면 토법을 써서는 안 된다. 예. 그러니까 심흉이 막히지도 않고 그 청맥이 미약하면 토법을 함부로 써서는 안 된다. 관절이 불급하고 영위가 불홍하면은 침을 놔서는 안 된다. 양기가 성하지 않고 양기가 쇠하지 아니하면 예, 뜸뜨지 말라. 아유, 참 어렵네요. 내무객사, 내무객사 얻은 내 내부에 객사가 없으면은 도인하지 말고, 외로 음기가 없으면 안마하지 말고, 피부가 마비 증상하자면은 증의하지 말고, 기육이 차지 아니하면은 난세하지 말고, 정신이 혼미하지 않거든 그 연류, 연례, 열, 유혈하지 말고. 이건 어떤 치료법인지 잘 모르겠어요. 제가 안 찾아봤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기가 막 분동과 급하지 아니하거든 화원하지 말라. 이것을 따르는 자는 생하고 이것을 예, 거슬리면 죽는다. 아이고, 이거 뭐 사람 다 죽겠네요. 이렇게 하면. 예전에 그 저기 뭐야 그 우리나라 그 애들 때 읽는 그 무슨 책이죠? 그게 명심보감에 보면은 처음 딱 열으면은 순천자는 생하고 역천자는 산다 그랬는데 <laughs> 그것을 약간 그 패러디한 거죠. 예. 역하면 여러분 지나치면은 괴병이 발생한다. 이렇게 써야죠, 여러분. 예, 죽는다가 뭡니까? 죽는다가. 예. 예, 이런 것들이 다 과장법이에요, 여러분. 예, 과장법. 너무나 지나치다. 예, 말이. 예. 현실 논리도 없는 거죠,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이게 뭐 다 한의사가 합니까? 요즘에는 사람들이 알아서 자발적으로 사우나하고 뭐 땀, 땀도 빼고 노폐물도 저거 하고, 예, 마사지도 하고 다 그렇게 하죠. 예, 그러면 벌써 다 사단 날게요. 예, 극히 일부의 사람들은 무리해 가지고서 어떤 생각지도 않은 괴병을 일으킬 수가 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 합리적이죠. 예.
자, 오늘 지난 시간과 오늘 시간의 그 내용은 솔직히 얘기해서 진부하다. 예, 진부한 내용이다. 그 상한론의 글보다 훨씬 뒤떨어져 있다. 상한론 글보다 무려 천년 세월도 한 무려 한 천삼백 년 이후의 그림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글 자체가 예, 그렇게 싹 그렇게 뭐랄까 발전되어야 되는데 예, 오히려 고방에 의도한 것과는 많이 다른 차이점이 있다. 너무 지나치게 예, 이렇게 개념화시키고 분리를 시켜가지고서 더 혼란을 초래한 면이 있다. 저는 이렇게 예, 봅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